마타이 마태복음 십오 장. 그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서 예슈아께로 와서 말하였다. 왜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어깁니까? 참으로 그들은 빵을 먹을 때마다 손을 씻지 않습니다. 예슈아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셨다. 왜 너희는 너희 전통 때문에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느냐? 참으로 하나님께서 네 부모를 공경하여라. 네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정녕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다. 그러나 너희는 내게서 생기는 이익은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이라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말하는 사람은 아버지나 어머니를 공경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한다. 이렇게 너희는 너희 전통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고 있다. 이 위선자들아, 예샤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으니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다. 그들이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 것은 사람들의 명령을 교리로 가르침받았기 때문이다 라고 한 것이다. 그가 군중을 불러 모으고 말씀하셨다. 듣고 깨달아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이것이 사람을 괴롭, 더럽힌다. 그때 제자들이 그에게 와서 말했다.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넘어진 것을 아십니까? 그가 대답하여 말씀하셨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심지 않으신 식물은 모두 뽑히실, 모두 뽑힐 것이다. 그들을 내버려 두어라. 그들은 눈먼 인도자들이다. 만일 시각장애인이 시각장애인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질 것이다. 베드로가 그에게 대답하여 말하였다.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십시오. 그가 말씀하셨다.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모두 배에 있다가 뒤로 내보내어지는 줄을 너희가 모르느냐? 그러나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이니 그것들이 사람을 더럽힌다. 참으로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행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다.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힌다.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히지 않는다. 그리고 예슈아께서 거기서 나와서 쪼르와 찌돈 지역으로 떠나셨다. 그때 그 지역 출신 크나안 여자가 그에게 나와서 부르짖으며 말했다. 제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다윗의 자손 주님이시여, 제 딸이 심하게 귀신 들렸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녀에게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그때 제자들이 그에게 와서 간청하며 말했다. 그녀를 보내십시오. 참으로 그녀가 우리 뒤에서 계속 부르짖습니다. 그가 대답하여 말씀하셨다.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들 외에 다른 이들을 위해서는 보내지지 않았다. 그러나 그녀가 그에게 와서 절하며 말하였다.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그러나 그가 대답하여 말씀하셨다. 자녀들의 빵을 취하여 강아지들에게 던지는 것이 좋지 않다. 그러자 그녀가 말했다. 예, 주님. 그러나 참으로 강아지들도 그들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먹습니다.
그때 예슈아께서 그녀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셨다. 오 여인이여, 네 믿음이 크다. 네가 바라는 대로 되어라. 바로 그 시각에 그녀의 딸이 나았다. 그리고 예슈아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 바닷가로 가셨다. 그리고 산에 올라 거기에 앉으셨다. 많은 군중이 다리 저는 자와 시각장애인과 말 못하는 자와 또 다른 많은 장애인들을 데리고 와서 예슈아의 발 앞에 두니 그가 그들을 고치셨다. 그래서 그 군중은 말 못하는 자가 말하고 장애인이 낫고 다리 저는 자가 걷고 시각장애인이 보는 것을 보고 놀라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예슈아께서 그의 제자들을 불러 말씀하셨다. 내가 이 군중을 불쌍히 여기니 이는 그들이 나와 함께 지낸 지 이미 삼 일이 되어 먹을 것이 없기 때문이다. 그들이 가다가 길에서 기진할지도 모르니 내가 그들을 굶겨서 보내고 싶지 않다. 제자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이 외딴 곳 어디에서 이 많은 군중을 배불리 먹일 만한 빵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예슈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빵이 얼마나 있느냐? 그들이 말했다. 빵 일곱 개와 작은 물고기 몇 마리가 있습니다. 예슈아께서 군중을 땅에 앉으라고 명하시고 빵 일곱 개와 물고기들을 손에 들고 감사기도 하시고 빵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군중에게 주었다. 모두가 배불리 먹고 남은 부스러기들을 모으니 일곱 광주리에 가득 찼다. 먹은 사람들은 여자들과 아이들 외에 사천 명이었다. 그가 군중을 보내신 후에 배를 타고 마가단 지역으로 가셨다. 사도들의 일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우리를 이탈리아로 배를 태워 보내는 것이 결정되자 그들은 바울과 다른 죄수들을 율리오라고 하는 친위대의 백부장에게 넘겼다. 우리는 아시아의 여러 지역을 항해하려는 우리는 아시아의 여러 지역을 항해하려는 아드라미테노의 배를 타고 떠났는데 테살로니카 출신인 마케도니아 사람 아리스타르코도 우리와 함께 있었다. 그 다음 날 우리가 찌돈에 도착하니 율리오가 바울에게 친절을 베풀어 친구들에게 가서 보살핌을 받도록 허락하였다. 거기서 우리는 배를 타고 가다가 맞바람 때문에 키프로스 섬을 끼고 항해하였다. 킬리키아와 팜필리아 앞 바다를 지나서 리키아의 미리에서 내렸다. 거기서 백부장은 이탈리아로 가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발견하고 우리를 그 배에 태웠다. 우리는 여러 날 동안 천천히 항해하여 크니도스에 어렵게 도착하였다. 그러나 바람 때문에 더 나아가지 못하고 살모네 앞에 있는 크레타를 끼고 항해하였다. 어렵게 그곳을 항해하여 라세아 도시 가까이에 있는 아름다운 항구라는 곳에 도착하였다. 여러 날이 지났고 금식하는 기간도 이미 지났기 때문에 항해하기가 이제 매우 위험하였다. 바울이 권하여 그들에게 말했다. 여러분, 내가 보기에 이 항해는 짐과 배뿐만 아니라 우리 목숨의 위험과 많은 손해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백부장은 바울의 말보다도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었다.
더구나 항구는 겨울을 지내기에 적합하지 않아 대다수 의견은 그곳을 떠나 가능하면 페닉스로 가서 겨울을 나는 것이었다. 페닉스는 크레테의 항구로서 남서와 북서쪽을 바라보는 곳이었다. 그때 남풍이 순하게 불어와서 그들은 자기들의 계획을 이룰 것으로 생각하고 닻을 올리고 크레테 해안을 따라 항해했다. 그러나 얼마 못 가서 유라퀼론이라 불리는 폭풍이 섬 쪽에서 불어왔다. 배가 폭풍에 휘말려 바람을 당해낼 수 없어서 우리는 포기한 채 표류하였다. 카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밀려갈 때 우리는 어렵게 거룻배를 잡을 수 있었다. 그들은 서로 도와서 그것을 끌어올리고 밧줄을 사용하여 선체를 묶고 모래톱에 빠지지 않을까 두려워하여 닻을 내리고 그냥 표류하였다. 우리는 폭풍으로 매우 시달려서 그 다음 날에는 짐을 바다에 내던졌다. 삼 일째에는 배의 장비를 자기들의 손으로 내던졌다. 여러 날 동안 해와 별들이 나타나지 않고 큰 폭풍이 있어서 우리가 구원받을 모든 소망이 마침내 사라져버렸다. 그때 오랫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한 사람들에게 바울이 그들 가운데 서서 말했다. 오 여러분, 여러분이 내 말을 듣고 크레테에서 출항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위험과 손해를 겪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내가 여러분에게 권하니 힘을 내십시오. 이는 배만 잃을 뿐 여러분의 목숨은 하나도 잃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바로 이 밤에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천사가 내 곁에 서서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바울아. 황제 앞에 너는 서야 한다. 보라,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모든 자들을 네게 주셨다. 그러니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참으로 내가 하나님을 믿으니 그가 내게 말씀하신 대로 될 것입니다. 어떤 섬으로 우리는 밀려가야 합니다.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표류한 지 십사 일째 되던 밤이었다. 한밤중에 선원들은 자기들이 어떤 육지에 다다르고 있다는 것을 느꼈다. 그래서 그들이 물 깊이를 재니 이십 오르귀아였고 조금 더 가서 다시 재니 십오 오르귀아였다. 암초에나 걸리지는 않을까 두려워하여 고물에서 단 네 개를 던져놓고 날이 밝기를 고대하였다. 그러나 선원들은 배에서 도망치려고 이물에서 닻을 내리는 체하며 거룻배를 바다에 내렸다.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말했다. 만일 이 사람들이 배에 남아있지 않으면 여러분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자 그 군인들이 거룻배의 밧줄을 잘라 거룻배가 바다에 떨어지게 하였다. 날이 밝을 무렵 바울은 모든 사람에게 음식을 먹으라고 권하면서 말했다. 여러분은 오늘까지 십사 일 동안 기다리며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어떤 것도 받지 못하고 계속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음식을 먹으라고 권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한 것입니다. 참으로 여러분 중에 누구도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을 것입니다. 그가 이 말을 하고 빵을 들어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기도 드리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니 모두가 힘을 얻어 음식을 먹었다. 배 안에 있던 우리 모든 목숨은 이백칠십육 명이었다. 그들이 배불리 음식을 먹고는 밀을 바다에 던져 배를 가볍게 하였다. 날이 밝자 어느 땅인지 몰랐지만 해변에 있는 항만을 보고 그들은 그곳에 배를 댈 수 있을지를 의논하였다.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고 키를 묶은 밧줄을 늦추고 앞 돛을 올려서 바람을 타고 해변으로 가게 하였다. 그러나 배가 두 물살이 합치는 곳에 빠져 좌초되었다. 배의 이물 쪽은 박혀서 움직이지 않고 배의 그물 쪽은 거센 파도에 부딪혔다. 군인들의 계획은 죄수 중 누구도 헤엄쳐 도망하지 못하게 그들을 죽이는 것이었다. 그러나 백부장은 바울을 구하려고 그들의 계획을 가로막고 헤엄칠 수 있는 사람들은 먼저 뛰어내려 육지로 가게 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널빤지나 부서진 배 조각을 타고 육지로 가라고 명령하였다. 이렇게 해서 모두 무사히 육지로 올라왔다. 찬양들 시편 백이십칠 편 올라가는 자들의 노래 슐로모의 시. 만일 여호와께서 집을 짓지 않으시면 그것을 짓는 자들이 헛되이 수고하는 것이다. 만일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않으시면 보초가 헛되이 지켜보는 것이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까지 앉아있는 것이 헛되다. 수고의 빵을 먹는 자들아, 그렇게 그는 그가 사랑하는 자들에게 잠을 주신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유업이며 태의 열매는 보상이다. 젊은 때의 자식들은 용사의 손에 있는 화살들과 같다. 행복한 남자는 그의 화살통을 채운 사람들이니 자식들 때문에 그들이 성문에서 원수들과 말할 때 부끄러워하지 않을 것이다. 요한안의 편지 하 요한 삼서 일 장. 장로인 나는 진리 안에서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편지를 씁니다. 사랑하는 자여, 당신의 영혼이 잘됨같이 당신이 모든 일에 성공하고 건강하기를 내가 기도합니다. 형제들이 와서 당신이 진리 안에서 걸어가는 바대로 당신이 행하는 진리에 관해 증언하여 내가 매우 기뻤습니다. 나는 나의 자녀가 진리 안에서 걸어간다는 말을 듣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당신은 형제들, 특히 낯선 자들에게 신실하게 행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곳 교회 앞에서 당신의 사랑을 증언하였습니다. 당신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하게 그들에게 잘 대하여 보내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갔기 때문에 이방인들로부터는 아무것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받아서 진리를 위한 동역자가 되어야 합니다. 나는 그 교회에 편지를 썼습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으뜸이 되기 원하는 디오트레페는 우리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만일 내가 가면 그가 행한 일을 상기시킬 것입니다. 그는 악한 말로 우리를 헐뜯고 있습니다. 그것도 부족해서 우리가 보낸 형제들을 받아들이지 않고 또 받아들이려고 하는 사람들을 막고 교회에서 그들을 내쫓기까지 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당신은 악한 일을 본받지 말고 선한 일을 본받으십시오. 선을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고 악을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보지 못합니다. 데메트리오는 모든 사람들로부터와 또 진리 그 자체로부터 증거를 받았습니다. 또 우리가 증언하고 당신도 우리의 증언이 참되다는 것을 압니다. 당신에게 쓸 것이 많지만 잉크와 펜으로 쓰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속히 당신을 보고 직접 만나서 말하고 싶습니다. 당신에게 평화가 있기를 빕니다. 친구들이 당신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친구들 각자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왕들하 열왕기하 십삼 장. 아하즈야의 아들 예후다 왕 요아시 제이십삼 년에 예후의 아들 예호아하즈가 쇼므론에서 이스라엘을 십칠 년 동안 다스렸다. 그가 여호와의 눈에 악을 행하였다. 그는 이스라엘을 죄짓게 한 느밧의 아들 야르브암의 죄를 따라가서 그것으로부터 돌아서지 않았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노하셔서 그들을 아람왕 하자엘의 손과 하자엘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모든 날 동안 주셨다. 여호아하즈가 여호와의 얼굴을 간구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들으셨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압제를 보셨으니 곧 아람 왕이 그들을 압제하는 것을 보셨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구원자를 주셔서 그들이 아람의 손 아래로부터 나왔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천막에서 이전처럼 살았다. 다만 그들은 이스라엘을 죄짓게 한 야르보암의 집의 죄들로부터 돌아서지 않고 그 안에서 걸어갔다. 아쉐라상도 쇼므론에 있었다. 참으로 아람 왕이 예호아하즈에게 기병 오십 명과 전차 열 대와 보병 만 명 외에는 백성을 남겨두지 않았다. 참으로 아람 왕이 그들을 멸하여 타작마당의 흙처럼 만들었다. 예호아하즈의 나머지 일들과 그가 행한 모든 것과 그의 능력이 이스라엘 왕조실록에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예호아하즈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웠으니 그를 쇼므론에 묻었다. 그의 아들 예, 예호아쉬가 그 대신에 왕이 되었다. 예후다 왕 요아시 제삼십칠 년에 예호아하즈의 아들 예호아쉬가 쇼므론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십육 년 동안 다스렸다. 그가 여호와의 눈에 악을 행하였다. 그는 이스라엘을 죄짓게 한 느밧의 아들 야로보암의 모든 죄로부터 돌아서지 않고 그 안에서 걸어갔다. 예호아쉬의 나머지 사건들과 그가 행한 모든 것과 그가 예후다 왕 아마찌야와 함께 전쟁한 그의 능력이 이스라엘 왕조실록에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예호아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눕고 야르보암이 그의 보좌에 앉았다. 예호아쉬가 쇼므론에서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묻혔다. 엘리샤가 죽을 병이 들었을 때 이스라엘 왕 예호아쉬가 그에게 내려가서 그의 얼굴 위에 울며 말하였다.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이스라엘의 전차시여, 그것의 기병들이시여. 엘리샤가 그에게 말하였다. 활과 화살들을 취하십시오. 그가 활과 화살들을 취하여 그에게 갔다. 그가 이스라엘 왕에게 말했다. 당신의 손으로 활을 잡으십시오. 그가 손으로 활을 잡으니 엘리샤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놓고 말하였다. 동쪽 창문을 여십시오. 그가 열었다. 그러자 엘리샤가 말했다. 쏘십시오. 그가 쏘았다. 그러자 그가 말했다. 여호와 승리의 화살입니다. 아람에게 승리할 화살입니다. 당신이 아람을 아펙에서 완전히 칠 것입니다. 그가 말했다. 그 화살들을 취하십시오. 그가 취했다. 그러자 그가 이스라엘 왕에게 말했다. 땅을 치십시오. 그가 세 번 치고 멈추었다. 하나님의 사람이 그에게 화를 내며 말했다. 다섯 번이나 여섯 번을 쳤으면 당신이 아람을 완전히 쳤을 터인데 이제 당신은 아람을 세 번만 칠 것입니다. 엘리샤가 죽어 그들이 그를 묻었다. 새해가 오자 모압의 습격대가 그 땅으로 왔다. 사람들이 어떤 사람을 묻으려고 하다가 보라, 그들이 그 습격대를 보고 엘리샤의 묘지에 그 사람을 던졌다. 그 사람이 엘리야, 엘리샤의 뼈들에 닿자 살아나 그의 발로 일어났다. 아람왕 하자엘이 여호아하즈의 모든 날 동안 이스라엘을 압제하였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은혜와 자비를 베푸셨다. 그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언약을 위하여 그들에게 돌이키셨다. 그래서 그가 그들을 파멸시키려고 하지 않으셨으니 그들을 지금까지 그 앞에서 던지지 않으셨다. 아람왕 하자엘이 죽고 그의 아들 벤하닷이 그 대신에 왕이 되었다. 예호아하즈의 아들 예호아쉬는 하자엘의 아들 벤하닷이 전쟁에서 자기 아버지 예호아하즈의 손으로부터 취한 그 성들을 다시 취하였다. 세 번이나 예호아쉬가 그를 쳐서 이스라엘의 성들을 다시 찾았다. 요한안의 계시 요한계시록 이 장. 에페소 교회의 천사에게 써라. 오른손에 일곱 별을 쥐고 일곱 금 등잔대 사이를 다니시는 분이 이 일들을 말씀하신다. 나는 네 일들의 수고와 인내와 또 네가 악한 자들을 용납할 수 없었다는 것을 안다. 그리고 네가 자칭 사도라고 하는 자들을 시험하여 그들이 거짓말쟁이라는 것을 드러낸 것과 네가 인내를 가지고 내 이름을 위하여 고난을 견뎌내며 지치지 않았다는 것을 안다. 그러나 내가 네게 지적하는 것은 너의 처음 사랑을 네가 버렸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네가 어디에서 떨어졌는지 기억하고 회개하여 네가 처음 하였던 일들을 다시 하여라. 만일 네가 회개하지 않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네게 가서 네 등잔대를 그 자리에서 옮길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네가 잘 아는 것이니 네가 니골라당의 일들을 미워하는 것이다. 나도 그 일들을 미워한다. 귀 있는 자는 영이 교회들에게 하는 말을 들어라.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동산에 있는 생명나무에서 나는 열매를 주어 먹게 하겠다. 스미르나 교회의 천사에게 써라. 처음과 마지막이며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분이 이 일들을 말씀하신다. 나는 네 고난과 가난을 안다. 그러나 사실 너는 부유하다. 또 자칭 예후다인들이라고 하는 자들이 모독하는 것을 내가 안다. 그들은 예후다인이 아닌 사탄의 회당이다. 너는 앞으로 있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 사탄이 너희 중 몇 사람을 감옥에 던져 넣어서 너희가 십, 십 일 동안 시험받고 고난을 겪을 것이다. 죽기까지 신실하여라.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줄 것이다. 귀 있는 자는 영이 교회들에게 하는 말을 들어라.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에 의한 해를 받지 않을 것이다. 페르가모 교회의 천사에게 써라. 날이 선 양날 칼을 가진 분이 이 일들을 말씀하신다. 나는 네가 어디에 살고 있는지 안다. 그곳은 사탄의 왕좌가 있는 곳인데 너는 내 이름을 붙들고 있다. 나의 신실한 증인 안티파스가 사탄이 거하는 너희 가운데에서 죽임을 당하던 날에도 너는 나의 신실함을 부인하지 않았다. 그러나 나는 네게 몇 가지 지적할 일이 있으니 거기 발람의 교훈을 붙들고 있는 자들이다. 발람은 발락을 가르쳐서 이스라엘 장로들 앞에 장애물을 놓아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게 하였고 음행하게 하였다. 그래서 너도 마찬가지로 니골라당의 가르침을 붙들고 있다. 그러므로 회개하여라. 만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속히 네게 가서 내 입의 칼로 그들과 싸울 것이다. 귀 있는 자는 영이 교회들에게 하는 말을 들어라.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숨겨진 만을 주겠고 또 흰 돌을 줄 것이다. 그 돌 위에는 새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을 받는 사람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 시아테라 교회의 천사에게 써라. 불꽃 같은 눈과 빛나는 놋 같은 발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 이 일들을 말씀하신다. 나는 네 일들을 아니 네 사랑과 믿음과 사역과 인내를 안다. 네가 나중에 한 일들이 네가 처음에 한 일보다 더 많다는 것도 안다. 그러나 나는 네게 지적할 일이 있으니 너는 이세벨이라는 여자를 그냥 놔두고 있다. 그녀는 예언자로 자처하고 내 종들을 가르쳐서 치우치게 해 음행하게 하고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게 하였다.
나는 그녀에게 회개할 시간을 주었지만 그녀는 자신의 음행을 회개하려 하지 않았다. 보라, 내가 그녀를 침상에 던질 것이다. 또 그녀와 간음하는 모든 자도 그녀와의 일들에 대하여 회개하지 않으면 큰 고난에 내던질 것이다. 또 그녀의 자녀를 내가 죽일 것이다. 그러면 모든 교회는 내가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살핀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 일들에 따라 각각 갚아줄 것이다. 그러나 내가 말한다. 이 가르침을 받지 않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시아테라의 나머지 사람들에게는 내가 어떤 짐도 지우지 않을 것이다. 다만 내가 갈 때까지 너희가 가진 것을 굳게 붙잡아라. 이겨서 내 일들을 끝까지 지키는 자에게는 이방 나라들을 다스리는 권세를 줄 것이다. 그가 철장으로 다스릴 것이며 토기장이의 토기같이 그들을 흩을 것이다. 이것은 마치 내가 나의 아버지께로부터 권세를 받아서 다스리는 것과 같다. 그리고 내가 그에게 새벽 별을 줄 것이다. 귀 있는 자는 영이 교회들에게 하는 말을 들어라. 말씀들 신명기 십 장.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너는 두 돌판을 처음 것들처럼 다듬어 그 산으로 내게 올라오너라. 그리고 나무 궤를 만들어라. 그러면 네가 부순 그 처음 판들 위에 있었던 그 말씀들을 내가 그 판들 위에 쓸 것이다. 그러면 너는 그 궤 안에 그것들을 두어야 한다. 내가 아카시아 나무로 궤를 만들고 두 돌판을 처음 것들처럼 다듬었다. 그리고 내가 내 손에 두 돌판을 들고 그 산으로 올라갔다. 여호와께서 그 산의 불 가운데에서 그 공동체의 날에 너에게 말씀하셨던 십계명을 처음 글대로 그 판들 위에 쓰셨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내게 그것들을 주셨다. 내가 돌이켜 그 산에서 내려와 내가 만들었던 그 궤 안에 그 돌판들을 놓았다. 그래서 그것들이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거기에 있었다. 이스라엘 자손이 브네롯 브네 야아칸에서 모세라로 이동했다. 거기서 아론이 죽어 묻히고 그의 아들 엘르아자르가 그 대신에 제사장직을 수행했다. 거기에서 그들이 굿고다로 이동했다. 그리고 굿고다에서 시냇물의 땅 욥바타로 이동했다. 그때 여호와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셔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게 하시고 여호와 앞에 서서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축복하기를 이날까지 하게 하셨다. 그러므로 레위에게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나눌 몫이나 유업이 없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여호와가 그의 유업이었다. 나는 그 산에서 처음 날들처럼 사십 일 낮과 밤을 서 있었다. 여호와께서 그때도 나를 들으셔서 여호와께서 너를 멸망시키려고 하지 않으셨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일어나 그 백성 앞에서 이동하여 가거라. 내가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그 땅을 그들이 들어가서 차지하게 하여라. 이스라엘아, 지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무엇을 요청하시느냐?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길로 가고 그를 사랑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섬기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명령들과 그의 규례들을 지키게 하여 너를 좋게 하려는 것이 아니냐. 보라, 하늘과 그 하늘의 하늘이 네 하나님 여호와의 것이고 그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이 네 하나님 여호와의 것이다. 그런데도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에게 끌리셔서 그들을 사랑하셨다. 그래서 그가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모든 민족 중에서 이날같이 택하셨다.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 마음의 포피를 할례하고 너희 목을 더 이상 뻣뻣하게 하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 중의 신이고 주 중의 주이시기 때문이다. 그 하나님은 크시며 전능하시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다. 얼굴을 들지 않으시고 뇌물을 받지 않으시고 고아와 과부에게 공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빵과 옷을 주신다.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해야 한다. 왜냐하면 너희가 미츠라임 땅에서 나그네들이었기 때문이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너는 경외하고 섬겨야 한다. 너는 그에게 붙어서 그의 이름으로 맹세해야 한다. 그는 네 찬양이시며 네 하나님이시다. 그는 네 눈이 보았던 이 크고 두려운 일들을 네게 행하셨다. 칠십 명으로 네 조상들이 미츠라임으로 내려갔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늘의 별들처럼 너를 많게 하셨다.